챕터 이에서 네 번째로 상대할 적은 와일즈에서 새로 등장한 신규 몬스터인 히라바미입니다. 약점 속성은 불과 번개 속성이니 기초 공격력이 높고 예리도가 더 긴 레다우즈 한손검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토리 모드에서는 이 녀석을 처음 만났을 때는 세 마리가 동시에 필드에 있으니 지급품으로 주어지는 대형 slinger 거름탄을 사용해서 흩어지게 만들어줍시다. 히라바미는 한손검으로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몬스터 중 하나인데 이 녀석이 대부분의 시간을 공중에 뜬 채로 보내기 때문입니다. 이 녀석의 약점은 머리인데 한손검은 이 녀석이 공중에 있을 때에는 slinger를 제외하면 머리를 타격할 방법이 전무합니다. 공중에 있을 때 주된 패턴은 꼬리로 정면을 공격하는 것인데 대단히 높은 확률로 연속으로 두 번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금 전의 패턴은 급강하 내려찍기인데 굉장히 빨라서 피하기 힘들지만 피하면 이 녀석이 무방비 상태에 놓이므로 짧은 free deal time이 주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패턴을 반복해서 사용하는 게 히라바미의 에이아이이며 꼬리를 공격해서 상처를 입혀서 땅으로 떨구는 게 주된 공략 패턴입니다. 이 꼬리 공격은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저스트 가드 후에 반격베기를 먹여주면 상당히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니 노려볼만 합니다. 낮은 고도로 날아다닐 때에는 앞으로 태클을 걸어오는 기술과 얼음을 토하는 공격을 한 번 혹은 세 번 뱉는 패턴도 사용합니다. 얼음을 뱉는 패턴은 방금 보신 전방, 좌, 우 대각선으로 날리는 경우와 좌로 한 번, 우로 두 번 뱉는 패턴이 있으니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굴러줍시다. 얼음 브레스를 쏜 뒤에는 네르스큐라처럼 약점이 드러나서 집중 공격을 먹일 수 있으니 거리가 가깝다면 집중 모드를 켜고 입을 노려봅시다. 낮은 빈도로 꼬리로 땅을 내려치는 기술도 사용하는데 잘 안 쓰는 패턴 중 하나이고 좌우로 피하고 반격해주면 됩니다. 보통 이 녀석을 만날 때에는 빙무의 절벽 지역일 텐데 떠있는 고드름에 와이어를 날리면 떨어뜨려서 지형 데미지도 줄 수 있습니다. 공중 패턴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몸을 베베 꼰 뒤에 몸 전체를 이용해서 넓은 범위를 쓸어버리는 패턴입니다. 이 공격은 플레이어가 가까이 있는 경우 이타 판정이라서 저스트 가드를 시도하면 오히려 플레이어가 후속타를 얻어맞게 됩니다. 그러니 아예 멀리 떨어지거나 안전하게 가드를 하도록 합시다. 지상에 있을 때에는 돌진과 물기 그리고 철상고를 주로 사용해옵니다. 물기는 발동이 빠른 반면 데미지가 변변찮아서 위협이 안되지만 돌진과 철상고는 피하기도 어렵고 맞으면 다운되기에 좀 까다롭고 귀찮습니다.
빅무의 절벽에는 기어 올라갈 수 있는 높은 지형이 많으니 이걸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단차 공격으로 몬스터에게 올라타는 방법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히라바미의 공략은 빈틈을 찾아서 최대한 꼬리를 때린 후 상처를 만들어서 집중 공격으로 땅으로 끌어낸 다음 강력한 콤보로 딜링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수렵 스타일에 따라서 꽤나 귀찮은 몬스터일 수 있으니 이 녀석을 최대한 간단하게 잡는 방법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한방 한방은 약하지만 잽싸고 상대하기 귀찮은 그런 몬스터에게 아주 잘 통하는 특효약이죠. 그렇습니다. 가드배기를 활용한 거북이 작전, 통칭 대기군인식 수렵법이 바로 그 해답이죠. 히라바미의 모든 공격은 가드를 뚫을 수 없으며 공격이 느릿느릿해서 거의 백 퍼센트 저스트 가드가 걸리기에 이거 하나로만 상대해줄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플레이어를 빙빙 돌면서 공격하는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으니 그에 맞춰서 우리는 방향만 틀어주면서 가드배기를 연타하면 되죠. 가드배기를 하다가 상처를 터뜨리고 다운되면 콤보를 날려주고 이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그대로 저승으로 가게 됩니다. 히라바미의 방어구는 풀 세트을 입었을 때 회피 성능 오에 얼음 내성 삼으로 상당히 준수한 수준의 스킬 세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만약 회피 위주의 운영이 편하시다면 이 세트로 하위 끝까지 쭉 미는 것도 가능하니 취향에 따라서 이걸 쓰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상대할 몬스터는 아수족 몬스터인 아자라칸입니다. 화산지대에서 전투를 벌이게 되니 꼭 쿨드링크를 챙겨줍시다. 약점 속성은 물과 얼음이지만 아직 강화가 안되거나 제작이 안되어서 챙겨갈 수가 없으니 이번에도 무속성인 차타클럽을 사용해줍니다. 스토리 모드에서 만날 때에는 두 마리가 덤벼오지만 어느 정도 데미지를 주면 한 마리는 사라지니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자라칸은 차타카브라나 도샤고마 같은 육탄 몬스터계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의 패턴들이 공격력이 강하고 전방에 판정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먹으로 땅을 내려찍는 공격은 한 발 또는 두 발을 날리는 패턴이 있으며 순서대로 왼쪽, 오른쪽 순으로 공격합니다. 방금 그 flashing elbow 후 땅을 쓸고 가는 공격은 가장 위험한 공격인데 판정도 넓은 데다 후속타를 맞으면 폭파 상태 이상에 걸립니다. 만일 맞았다면 회피를 한두 번 정도 사용해서 폭파 분진을 털어내면 상태 이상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양팔로 땅을 치는 공격 역시 전방의 넓은 범위를 커버하며 평상시에는 저스트 가드를 노려도 되지만 분노 시에는 피해줍시다. 땅을 쓸며 어퍼컷을 날리는 이 패턴은 범위가 좁으니 오른쪽으로 구르면서 피해주도록 합시다. 아자라칸은 기본적으로 라장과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이 녀석은 사실 몬헌 프론티어에 등장했던 고잔의 골격을 갖다 썼습니다. 가급적이면 아자라칸의 엉덩이 부분에서 빠른 콤보로 상대해주는 게 좋고 평상시에는 사각각기 콤보를 사용하면서 계속 뒤를 잡아줍시다.
그러면 오른쪽과 왼쪽 뒤를 공격하는 꼬리 찍기만 피해주면 되며 그 외 공격에는 거의 맞지 않고 상대할 수 있습니다. 아자라칸의 꼬리는 두 번의 상처 파괴를 통해 절단할 수 있으니 꼬리를 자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아자라칸의 진짜 강함은 분노하면서 시작되는데 이 녀석은 분노 시에 고온화라는 일종의 버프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고온화 상태에서는 대부분의 공격들의 판정이 넓어지며 기존에는 한 번만 사용하던 패턴들을 연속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소닉처럼 제자리에서 스핀하기 시작하면 땅속으로 사라졌다가 하늘 높이 튀어오른 뒤에 플레이어를 향해 돌격해오는 큰 기술을 사용합니다. 땅으로 파고 들어갈 때에도 데미지 판정이 있으며 플레이어에게 날아올 때에도 데미지가 커서 굉장히 위험한 기술이죠. 그래서 아자라칸이 고온화 상태에 돌입하면 언제나 체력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하면서 한 번의 전투 불능이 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방어력 백 이상의 정령의 가호 삼 레벨을 맞춰오면 생존율이 상당히 올라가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아자라칸의 또 다른 특징은 고온화 상태에서 일정 이상의 피해를 입히면 고온화가 해제되면서 대경직에 빠지는 기믹이 있다는 겁니다. 이때가 집중 공격의 찬스이며 약점인 머리와 팔 위주로 콤보를 넣어서 최대한 많은 피해를 입혀주도록 합시다. 맵의 특정 지역에서는 아자라칸이 공중에 매달릴 수 있는 지형이 있는데 여기에 매달리면 거리를 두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공격력이 상당히 강해서 부담스럽고 처음 만났을 때 특히 어려운 녀석이지만 최대한 뒤에서 꼬리를 공격하는 식으로 상대해주면 됩니다. 여러 번 싸워서 패턴이 눈에 익기 시작하면 들어갈 타이밍과 나올 타이밍을 재기 쉬워서 점점 상대하기 편해지는 몬스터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때리겠다고 욕심부리면 오히려 고전하게 되며 차근차근 상대하다 보면 의외로 쉽게 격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전투에 대비해서 불 내성을 올려두면 좋기 때문에 저는 아자라칸의 소재로 아자라메일과 아자라 그리브를 만들었습니다. 젬마가 원래 있던 데에서 사라져서 못 찾으시는 분도 계실 텐데 여기로 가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ハンターさんが頑張ってるんだ。僕だって。今なら少し離れられるよ。
챕터이의 마지막을 장식할 몬스터는 검은 불꽃, 누 이그드라입니다. 이 녀석의 약점도 수속성이기 때문에 차타클럽으로 상대하게 됩니다. 누 이그드라의 특징은 공격력이 아주 강력한 광범위 패턴과 공격력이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예측하기 어려운 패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마주치는 곳의 위치가 마그마 위라서 지형에 의한 지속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는 핸디캡까지 짊어지게 되죠. 이 녀석과의 전투에서는 몇 가지 유의할 점이 있는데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애매하게 거리를 벌리면 안 됩니다. 최대한 누 이그드라와 가까운 거리에 붙어서 공격을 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이 녀석의 범위 패턴들은 연거리에서 대부분 안 맞기 때문입니다. 몇몇 촉수 공격들은 정면이 아니라 측면에서 날아오기 때문에 처음 보면 거의 피하기 어렵고 이런 공격은 맞는다고 각오하셔야 합니다. 다만 공격이 날아오는 속도 자체는 엄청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짧은 콤보 위주로 싸우면서 가드 배기로 저스트 가드를 노려주면 좋습니다. 거리가 벌어지면 거의 반드시 아픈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스트 가드 이후에는 슬라이딩 배기로 거리를 다시 좁히는 것도 좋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 구속 공격을 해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때는 약공격 버튼을 연타하거나 slinger를 얼굴에 쏴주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이 녀석은 섬광탄의 면역이기 때문에 slinger 섬광탄이 아닌 다른 것을 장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달려들어 몸통으로 깔아뭉개는 공격은 방어하거나 무적시간이 구르기보다 두 배나 긴 슬라이딩 배기로 피한 후 공격해줍시다. 이때 정면에 있다면 이 녀석의 약점인 입을 노려서 집중 공격을 사용할 수 있으니 가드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몸에 불을 두르면 이제 강력한 범위 공격을 사용한다는 의미인데 보통 브레스를 사용하거나 화염탄을 여러 개 날리는 공격을 합니다. 이 브레스는 연거리에 있으면 아예 맞지 않으며 부채꼴 모양으로 범위가 넓어지니 피하기 애매하다면 그냥 가드를 해주는 게 오히려 피해가 적어집니다. 누 이그드라의 몸이 불타고 있는 상태에서는 화염을 동반한 공격들의 공격 범위가 넓어지며 근처에 있는 헌터에게도 도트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상태에서 일정 수치 이상의 데미지를 입히면 몸에 불이 꺼지며 누 이그드라에게 대경직이 발생하니 이때가 공격의 찬스입니다. 누 이그드라의 촉수는 최대 여섯 개까지 절단할 수 있으며 절단된 촉수의 사거리와 공격 범위가 짧아지고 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촉수는 잘린 후에도 계속 움직이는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움직임이 멈추게 되고 이때 얻을 수 있는 소재의 레어도가 떨어집니다. 사실 누 이그드라도 공격이 다 가드에 막히는 몬스터다 보니 가드 배기를 잘 활용해주면 난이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러나 챕터 보스답게 체력이 꽤 많은 편이라서 가드 배기만 해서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니 공격이 들어올 것 같을 때 견제용으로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속성 내성을 높이는 장비들을 적절히 장착해주고 꾸준히 빈틈을 노리며 공격하다 보면 누 이그드라를 격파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부터 삼성 퀘스트가 열리며 이제 퀘스트 보상으로 장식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불가마 마을 아즈즈에서 갑옷과 칠색금 재련도 해금되지만 지금 당장 필요하지는 않으니 일단 알아만 둡시다. 그리고 저는 이 지역에서 채광을 좀 해서 드래그라이트 광석을 모았고 덕분에 가오의 호석을 이 레벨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자라 헬름과 그리브까지 만들어서 장착했고 정령의 가호 삼 레벨과 파괴왕 삼 레벨을 붙여서 공격 능력을 조금 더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편에서 챕터 쓰리의 몬스터 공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